한 이유는 이제 원재료 그리고 수급면 그리고 유일 원료 분리 정제 이런 면에서 검사 그리고 측정까지 자체 coverage가 가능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오늘도 시장이 이제 지수상으로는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시총 1위부터 그리고 7위까지 대형주들의 상승으로 만들어진 지수 반등이라 오히려 이제 중소형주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런 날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 이제 반등이 나올 때부터 계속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진짜 이제 대세 상승 추세로 이제 돌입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세력들도 그간에 이제 물린 거를 좀 메꾸고 빠져나오기 위해서 시장을 반등을 일부러 좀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점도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번 기회에 정리할 종목들은 시장이 좀 올라와 줬을 때 마음 먹고 정리를 좀 하시고 반등이 이제 크게 나올 만한 종목으로 포트를 재정비하시는 게 유리한 시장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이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같이 좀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이제 종합적으로 좀 많이 질문 주신 2차전지 많이 언급을 드렸다 보니까 이제 질문이 좀 잦아들긴 했는데 이번 주에는 이런 종목이 이제 좀 질문이 많이 왔어요. 선광 그리고 서울가스 이 질문이 좀 유달리 많은데 아무래도 임창정 관련주로 좀 이제 한동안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매에 참여하시고 갖고 있던 분들은 되게 골치가 썩었던 종목이죠. 제가 이거 한참 CFD 이거 사건이 터졌을 때 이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요. 다올투자증권 짚어드리면서 같이 이제 하림지주라든지 다올투자증권, 선광, 서울가스 이런 종목들 해당 종목 매매 안 하시는 게 좋다 계속 강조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당연히 관련주들이 여러 개가 좀 있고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두 종목 지난주부터 시장이 계속 반등을 했음에도 어떻게 됐죠? 선광 제가 차트 띄워드렸는데 정말 오히려 18일 날 최저점을 이제 찍는 흐름을 보였고요. 서울가스도 마찬가지로 19일 날 저가 찍는 흐름 보이고 반등하지 못하는 흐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두 종목이 반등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전에 있었던 주가 조작으로 이미 투심은 상당히 많이 악화된 상태죠. 그간에 이제 저 종목들이 이렇게 우상향을 했던 흐름을 보이면서 이제 메리트 있던 부분이 우상향 안전하게 크게 시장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꾸준히 모아가면 말 그대로 조금이라도 예금 적금보다는 더 많이 수익을 볼 수 있겠다 싶어서 투자를 하는 종목이었는데 그 메리트가 이날 한 방에 사라졌죠.
한 방에 싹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당장 이 정도의 하락을 뒤집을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가지고 가야 할 이슈는 사실상 없다고 판단이 좀 됩니다. 제가 그때 양봉 나온 날 저가 이탈 시 손절을 권해드렸었는데 그때 손절하셨다면 당연히 추가 하락은 좀 막으실 수 있었겠죠. 그때 정리하셨다면 하다못해 지수 상승만큼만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을 좀 고르셨어도, 아니면 제 영상 추천주 하나만 픽해서 고르셨어도 손실은 줄이고 오히려 수익으로 조금이나마 메꾸실 수 있으셨을 텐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당연히 이제 손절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지키시는 분들은 반성을 좀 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기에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여기 하다 하신 분들은 이제 바닥이 아닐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말 그대로 바닥이 아닐까지 여기서 더 빠져도 당연히 이상한 자리가 아니죠. 그렇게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이게 좋은 종목이 많은데 굳이 이렇게 확신이 없는 종목에 좀 목매는 매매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주 신고가 달성했던 애경케미칼, 루니뿐만 아니라 짧게 짧게 5% 10%라도 계속해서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들 문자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시장이 어찌되든 우리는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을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모두 축하를 좀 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지금이라도 집중하셔서 따라오셔야 하는 반도체 공정용 특수가스 관련주 준비를 좀 해왔고요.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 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제 매매 대응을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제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겹치는 종목이 당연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을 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당연히 이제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서울가스나 성광 갖고 있으면 바로 매수는 좀 어려우시겠죠. 그래도 이제 평생 투자 수단인 주식 투자에 다 도움이 되는 내용만 제가 방송해 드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봐야 할 종목은 TEMC라는 종목이고요. 2015년에 설립된 기업으로 반도체용 특수가스를 국산화하여 생산 그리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국내 최초로 이제 네온가스의 추출 설비 및 정제 기술을 개발한 기업이기도 하고, 제노, 크립토 이런 정제 기술을 개발해서 추출 그리고 설비 개발을 진행 중인 기업입니다. 주 고객처는 삼성반도체, 그리고 SK하이닉스, DB하이텍 이런 국내 기업도 있고요. 그리고 TSMC, 인텔 등 이제 다양한 칩 메이커 이제 고객사를 확보한 그런 기업입니다. 당연히 이제 기술 성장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반도체 공정 트렌드 전환에 따라서 특수가스 이제 수요 증가와 실적 성장까지 지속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경쟁 업체로서는 원익 머티리얼즈 그리고 DIG 에어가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TEMC를 픽한 이유는 이제 원재료 그리고 수급면 그리고 유일 원료 분리 정제 이런 면에서 검사 그리고 측정까지 자체 coverage가 가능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네온 생산 설비 자체 개발과 독자적인 정제 기술 기반으로 국산화에 이제 선도 중에 있고요. 글로벌 인증 획득으로 이제 글로벌 top tier 고객사 레퍼런스도 충분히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제품 매출은 300% 이상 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슈 보면서 지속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TEMC는 초반에는 흐름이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 공모 과정에서 이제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부진과 일반 공모 청약 미달로 출발은 좋지 않았는데요. 이제 다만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좀 증명을 많이 해줬습니다. 헤드라인에서 보듯이 이제 3배 이상 급증하는 모습으로 증명을 좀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러시아랑 이제 우크라이나의 전쟁 등으로 네온 그리고 제논, 크립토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제 실적 급성장 수혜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현재 이제 여기 보이죠? 수요예측 부진과 청약 미달로 불안한 출발이지만 지금 현재는 그때 투자했으면 상당한 수익을 냈을 거다. 그리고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 3배 급증했고 당연히 제품 라인업 확대로 올해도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오히려 이제 생산하고 있는 네온 그리고 크립토 가격은 급등을 한 상태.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이거 추가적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보유한 제품군 외에도 디보란, 중수소, 황화카보닐 등 라인업을 당연히 확대할 전망을 이제 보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디보란은 전량 해외 의존 제품으로 올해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양 매출이 좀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화카보닐은 완전 국산화에 성공했기 때문에 SK하이닉스에 공급하고 있고 올해부터 생산량을 계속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초반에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온 주입과 확산 등 반도체 핵심 공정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국내 유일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에 대한 프리미엄은 당연히 덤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고, 법인 설립 이제 3년 만에 SK하이닉스의 2기 기술혁신 기업에 선정되면서 하이닉스의 지금은 1차 협력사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부터는 삼성전자 매출 비중이 이제 30% 이제 거래를 시작했었는데 이제 단일 매출액은 1,074억 원을 올린 상태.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 매출 비중이 31%가량 되는데 올해는 삼성전자 매출 비중을 40%에서 50%까지 늘리겠다고 계획을 발표해 놓은 상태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집중을 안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이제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넘치는 종목이다 라고 느끼셨을 텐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듯이 현재 시장이 기술적으로 반등이 좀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단기 고가에 위치한 만큼 어디서 어떻게 잘 잡아야 하는지가 모든 종목의 수익률 극대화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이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야 하는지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당연히 무턱대고 들어가면 이전 엘엔에프나 에코프로 고점에 물리듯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에서 시나리오를 짜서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 저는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좀 할 수밖에 없고요. 좋은 종목인 거는 이제 모두한테 소개를 좀 드렸으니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제 TEMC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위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듯이 좋은 종목은 굉장히 많습니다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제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모든 종목이 어렵기 때문에 이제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라인을 제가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매매하는 라인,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같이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진짜로 수익을 좀 보고 싶은데 이제 망설이셨던 분들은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동일하게 오픈해 드릴 것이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좀 마음을 고쳐 드시고 진단 받으셔서 수익까지 꼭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신고가 달성한 종목들도 있고 매매하신 분들은 충분히 5%, 적어도 5%, 많게는 20, 30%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을 텐데 이런 분들은 후기도 좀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주식 쉘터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